지금 두 가지인데 여기를 두든가 이렇게 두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땐. 이걸 두고 예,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일단 형세 판단이 참 중요한데요.
어?
어?
또 묘수가 있습니까? 여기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요. 아니, 이거 차단하면 어떡하죠?
아, 이것도
안에서 두 집이 난다라는 얘긴데요.
저한테 시간을 좀 주세요. <laughs> 일단 의미를 이게 두 집이 난다는 얘기네요. 가만있어 봐. 이게 두 집이 어떻게 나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죠?
지금 여기를 가만히 이걸 하면 이걸 안 넣을 수가 없는데? 이걸 늘었다.
네.
그러면 여기를 막상 딱 갔다. 여기가 뭐가 있다는 얘기인가요?
여기에 수가
이걸 하나 둔다? 이거 한번 두면 여기 한번 두시면요.
네.
그럼 이게 뭐 절묘한 게 있나요? 절묘한 게 없지 않습니까? 이걸 끊으면 이걸 둬서.
네.
아, 맞죠? 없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뭐 제가 지금 뭐 잘못 봤나요?
이쪽에
지금 맞나요 이게? 진짜 여기 붙였나요? 여기서?
네. 차단을 해간다면
제가 뭘 놓쳤죠? 뭘 놓친 게 있나 본데요? 뭘 놓쳤을까요? 늘었다. 이걸 늘었다?
네.
느는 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긴. 그럼 여길 가면 너무 집궁도가 안 나는데?
흑이 달릴 때
이걸 했다. 아, 이거? 아, 이렇게 끝내기를 한다? 이걸 두면은 이걸 받아야 되죠? 어차피 활용하는 걸로 이걸 두고, 아, 이건 이 얘기군요. 아, 인지 알았어요. 이건 좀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만약 받으면요.
네.
이거 이어야 되잖아요.
받아야 하는데요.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막는 게 선수예요.
넘어가는 게 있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놓고 여기를 아까 같이 뭐 이렇게 지키면, 요거 다 두 방 공짜로 했잖아요. 그리고 막는 거 선수.
네. 훨씬 득이네요.
이야, <laughs> 이런 수가 세상에.
아니, 이 선에 붙이는 수가 네.
아니 근데 이제 이렇게 이거는 이제 너무 순진하게 걸려든 거고요.
흑에 버티는 수단을 좀 보죠.
예. 이제 만약에 여기를 뒀는데 아까 우리 이소영 씨 같이 이렇게 그냥 에이 뭐야 그거 이렇게 딱 두면 이제 그런 스토리가 나오는 거고요.
네.
근데 막상 그냥 받아주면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받아주면 요게 돼야 되잖아요.
네.
안 되면은 결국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 꽝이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네요. 여기서 뭐가 있을까요 또?
이걸 두면 한번 해볼까요?
끊겠죠?
지금 이거밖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역시.
잠깐만요. 아, 이걸 하나 해두고 이건 이렇게 받아야 되겠네요.
네.
활용당하면 안 되니까. 요건 공짜가 되네요. 일단 이제 끊어 있는 거고요.
네.
해보세요. 아, 버릴 생각이 없군요. 아, 알겠어요. 아, 찾았어요, 제가.
타고 나올 수가 있는데요.
아, 아니, 그게 아니고요. 이거 다 주고 두고요. 그냥, 아, 이거 버릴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 그냥 요거 두 점 버리고 그냥 타개할 생각인데, 왜냐면 여기 자체가 득이니까요.
아, 이거 자체로 안형이 만들어지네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적으로 득 보겠다는 얘기인데, 그거 어떻게 찾아냈죠, 그런 수를? 아.
잡으러 간다면 여기 또 다 막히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 어차피 이걸 살릴 거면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건데, 아, 저 보면서도 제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아, 작은 빈틈도 놓치질 않네요.
상당히 어디서 그런 걸 찾아내죠?
와.
이게 너무 위험 부담이 큰 건데, 되기만 하면 득이죠. 사실 이게 득이죠.
네.
근데 아, 보시죠, 실전.
네.
<laughs>
<laughs> 역시 이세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잠시 후에 하변 진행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어?
교환을 해두는 게 낫나요?
그거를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아, 빠지고. 아, 그렇군요. 여기 한번 보시죠. 와, 이거. 와, 오늘 정말 이세돌 구단 신들렸습니까?
아니, 흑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신들렸습니까, 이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제가 이제 알았어요. 뭔 얘기인지.
네.
와, 이건 신들린 것 같아요.
전혀 <laughs> 감을 찾을 수가 없는데요. 바둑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아, 완전 신들렸네요, 오늘. 야, 이거는 정말 제가 봤어요. 오늘 그래도 이세돌 구단의 수를
네.
제가 그래도 보고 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야, 이거 제가 오늘은 눈 크게 떠야 되겠어요. 야, 오늘 날이에요, 이세돌 구단. 끊었죠?
네.
이걸 끊었죠? 여기서 이거 둘 수가 없어요. 이거 두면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공짜를 당합니다.
네.
받으면 2단수까지 당해야 돼요. 이거는 너무 많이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타호는 그냥 이쪽에서 한 방 당하는 걸로 끝냈어요. 이 한 방으로.
네.
자, 쳤어요. 나갔죠? 이제 수습인데 이게 이제 수습의 묘입니다. 여기서 이걸 뒀어요. 잡혔죠?
네.
그러면 앞으로 여기 어떻게 수습할 건지가 되게 중요한 장면이잖아요. 못 살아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뭐 두고 뭐 잡을 때, 예, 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나간다든지 뭐 이런 거잖아요, 보통.
네. 활용을 해서 나가려고 하죠. 네.
이런 생각이 너무 지금 떠오르잖아요.
지금 나가는 수가 어떤 뜻이 있나요?
잘 한번 보세요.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은지 한번 보세요. 여기서 나왔어요. 야, 이게 사석의 묘인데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이걸 두고 야, 이게 지금 이거 단수가 선수니까 이걸 나가려고 하나?
네.
이런 거였는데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 젖혀요. 나가보세요.
네.
나가면 단수 따야죠? 끊으면, 아니 막으면 축이 안 돼요.
아, 축이 아니군요.
이 다 잡혔죠, 이거. 그럼 말이 안 되죠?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흑은 둘 수 있는 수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럼 흑도 네.
딱 한 수. 그럼 이때 막아요.
잡아야 하죠?
여기서 어떻게 둘 거예요? 쳐요, 안 쳐요?
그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하나요?
고민을 해야 되죠. 근데 만약에 쳤다.
네.
그럼 이어.
쳤다.
이거는 안 돼요. 이게 또 절묘한데 이거라고 이거라고 이걸 두면요.
아, 네.
이게 축이에요.
네.
<laughs> 절묘하게.
그냥 축이고요.
예, 이렇게 단수 치고 장문 잡아도 되고 지금 축도 되고 안 되겠죠?
네. 이쪽으로 친다고 본다면요?
그러면 있고 이걸 두죠.
잡을 때.
그럼 여기 뛰어요.
막아서 연결인가요?
이렇게 돼야죠. <laughs> 이게 모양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도 선수니까 여기도 또 집 모양 만들기 좋고.
네.
아, 이게 이세돌이군요.
정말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군요.
야, 이거예요. 이게 수순의 묘인데 여기서 하나라도 틀리면 안 돼요.
네.
봐보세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이게 습관적으로, 이게 참 사람이 습관적인 건데 단수에 대한 본능이 있어요. 이 바둑 두는 사람들은. 왜냐면 단수부터 외우기 때문에 이걸 딱 치고 시작한다고요, 무조건.
그러면 어떤 거죠?
그럼 한번 해보세요, 이걸 똑같이.
똑같이 나간다면
예, 그러면
역시 젖힐 수는 있는데요.
젖힐 때 이거 잡았어요. 이거 하죠. 이 단수 두면 이 모양에서 여러분은
어,
요렇게 단수를 치시겠습니까? 아니면 요렇게 두시겠습니까?
네.
<laughs> 이게 수순의 묘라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이거 따낼 때 제가 이제 아까 여기 막는다 했는데 막는 거는 찌르고 젖히면 좀 곤란하고요.
와, 네.
요렇게 둘 것 같아요. 모양을 또 갖춰서. 그러면 여기가 집을 지으면서 다 연결돼요. 그리고 나중에 요 단수도 공짜기 때문에 잡을 때 이렇게 막으면 집 모양도 좋고.
네.
예, 아, 오늘 이세돌 정말 모든 걸, 바둑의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와,
바둑에 있는 기술은 거의 뭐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마치 바둑 사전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제가 보면서도 계속 감탄밖에 안 나와요.
네.
와.
좀 소름이 돋는데요. 이걸 나가고 나가고 젖히는 수가.
아니, 어떻게 이걸 다 보고 있는 거죠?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거, 야, 여기 이 부분은요. 그 바둑계에서 만든 책 중에서 그동안 바둑 책 중에서 가장 그 최고의 걸작이라고 하는 제가 이제 사카다 구단의 묘 시리즈인데 거기에 나오는 타계의 묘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예.
아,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러고 지면 좀 허무하잖아요. 예, 묘수는 다 보여주고 진 거니까.
<laughs> 네.
오늘 이세돌 구단 꼭 이겨야 됩니다. 아, 이거는 오늘 이 바둑은 이세돌 구단 바둑의 길이 남을 바둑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겨야 돼요.
네.
지면은 값어치가 너무 떨어지니까요.
정말 타계 보여주는 데 있어서 이세돌 구단 오늘 예술 작품 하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작품이에요. 거의 작품 수준이고 이거는 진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이 바둑은 이겨야지 이게 남습니다.
네.
이 바둑이. 예.
타개해 나가는 수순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두 가지인데 여기를 두든가 이렇게 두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땐. 이걸 두고 예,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일단 형세 판단이 참 중요한데요.
오? 또 묘수가 있습니까? 여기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요. 아니, 이거 차단하면 어떡하죠?
아, 이것도
안에서 두 집이 난다라는 얘긴데요.
하, 저한테 시간을 좀 주세요. <laughs> 일단 의미를 이게 두 집이 난다는 얘기네요. 가만있어 봐. 이게 두 집이 어떻게 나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죠?
지금 여기를 가만히 이걸 하면 이걸 안 넣을 수가 없는데? 이걸 늘었다.
네.
그러면 여기를 막상 딱 갔다. 여기가 뭐가 있다는 얘기인가요?
여기에 수가
이걸 하나 둔다? 이거 한번 두면 여기 한번 두시면요.
네.
그럼 이게 뭐 절묘한 게 있나요? 절묘한 게 없지 않습니까? 이걸 끊으면 이걸 둬서.
네.
아, 맞죠? 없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뭐 제가 지금 뭐 잘못 봤나요?
이쪽에
지금 맞나요 이게? 진짜 여기 붙였나요? 여기서?
네. 차단을 해간다면
제가 뭘 놓쳤죠? 뭘 놓친 게 있나 본데요. 뭘 놓쳤을까요? 늘렸다. 이걸 늘었다?
네.
늘는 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긴. 그럼 여길 가면 너무 집궁도가 안 나는데?
흑이 달릴 때